내비 따라 성경 읽기 포인트 느헤미야 8장에서 11장까지. 많은 사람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 말씀 성회를 갖습니다. 매 7년 면제년 초막절에 온 백성이 모여 율법책을 읽을 것을 명령한 신명기 규례대로 에스라가 율법책을 들려줍니다. 말씀대로 하니 은혜가 임하고 정리된 내용으로 회개합니다. 창, 출민, 수, 삿, 삼황 포로시대 역사를 훑어내야만 할 수 있는 회개의 내용입니다. 에스라를 통해 역대상하를 공부했으므로 이런 회개가 가능했을 것입니다. 요단강 건너기 전 신명기에서 요청받았던 것처럼 결단하라. 이젠 너희들이 반응할 차례다. 구원을 택하겠는가, 심판을 택하겠는가입니다. 그들은 말씀 앞에 결단합니다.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는다. 안식일에 영업하지 않는다. 희년을 지킨다. 성전세를 내고 성전에 뗄 나무를 바친다. 레위인의 생활을 보장한다. 성전을 깨끗하게 관리한다 등등. 그들은 구체적으로 적용하기로 명단을 남기고 서명합니다.